글로벌 이슈를 우리 시선으로 보는 글로벌 나비 효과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이십팔 일 트럼프 미국 대통령과 젤렌스키 우크라이나 대통령이 플로리다 마라라고 리조트에서 만났습니다. 삼 년 반 넘게 끌어온 전쟁을 끝내기 위한 회담이었죠. 회담 직후 트럼프 대통령은 평화협상의 구십오 퍼센트에 합의했다고 발표했고 이 소식에 전 세계 금융시장은 즉각 환호했습니다.
하지만 이 구십오 퍼센트라는 숫자가 과연 평화를 보장하는 것인지 아니면 더 큰 불확실성의 시작인지 오늘 그 실체를 분석해 보겠습니다. 이 문제는 단순히 유럽 대륙에 국한된 게 아닙니다. 당장 여러분의 난방비와 우리 기업들의 수출 실적, 그리고 한반도의 안보 지형까지 뒤흔들 수 있는 중대한 변곡점입니다.
그렇습니다. 구십오 퍼센트 합의라는 말은 듣기에는 굉장히 희망적이죠. 하지만 외교의 역사를 보면 항상 모든 것을 좌초시키는 건 그 합의되지 않은 나머지 부분입니다. 이번에도 그 남은 오 퍼센트의 돈바스 지역의 지위나 구체적인 안보 보장 방식, 전쟁 범죄 처벌 같은 가장 풀기 어려운 문제들이 응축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오늘 우리는 이 평화협상안이 한국에 과연 기회가 될 것인지 아니면 새로운 위기가 될 것인지 그 명과 암을 냉철하게 따져봐야 합니다.
네, 먼저 시장이 환호한 이유, 즉 긍정적인 측면부터 살펴보겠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직접 평화위원회 의장을 맡고 또 우크라이나의 나토 헌장 오 조에 준하는 강력한 안보를 보장한다. 여기에 팔천억 달러, 우리 돈으로 약 천백조 원에 달하는 재건기금을 조성한다는 평화안, 상당히 구체적이고 강력해 보입니다. 전쟁 장기화라는 최악은 피했다. 이 자체로도 큰 성과 아닙니까? 겉으로 드러난 조항들은 분명 긍정적입니다. 하지만 그 이면의 현실은 음, 매우 다릅니다. 구십오 퍼센트는 협상의 진척을 알리는 수치라기보다 러시아를 압박하기 위한 정치적 수사에 가깝다고 봐야 합니다. 단적인 증거가 하나 있습니다. 마라라고 회담 직후 있었던 트럼프 푸틴 대통령 간의 통화에 대해 백악관은 이 시간 이상이라고 발표했는데요. 러시아 크렘린궁은 한 시간 십오 분이라고 밝혔습니다.
어, 통화 시간 발표가 서로 달랐군요.
네, 이 사소해 보이는 시간 차이가 양측의 극심한 입장 차이, 즉 동상이몽을 보여주는 상징적인 장면인 거죠. 러시아는 심지어 임시휴전 제안조차 전쟁을 연장시킬 뿐이라면서 공식적으로 거부했습니다.
그 점은 흥미롭군요. 하지만 가장 핵심적인 난제는 역시 돈바스 지역의 처리 문제일 겁니다. 이 지역에 비무장지대를 설치하고 자유경제구역을 만들자는 구상이 나왔는데 이게 현실성이 있다고 보십니까?
현실성이 거의 없다고 봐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합의안의 가장 치명적인 결함입니다. 러시아는 이미 도네츠크, 루한스크 같은 돈바스 핵심 지역을 자국 영토로 편입하는 헌법 개정까지 마쳤습니다.
헌법에 명시를 했다고요?
그렇습니다. 푸틴 대통령 입장에서 이 지역에서의 철군은 곧 자국 헌법을 위반하는 행위가 됩니다. 어떤 러시아 지도자도 자국 영토를 포기하는 결정을 내릴 수는 없는 거죠.
그러니까 이 비무장지대 구상은 애초에 성립 불가능한 제안에 가깝습니다.
안보 보장 없이 경제 특구를 만든다는 발상도 과거 개성공단 사례를 떠올리게 하는군요.
바로 그겁니다. 정치적 상황이 바뀌면 언제든 물거품이 될 수 있는 모래성 같은 계획이죠. 그래서 여러 분석기관들이 협상 교착과 전쟁 지속 가능성을 사십에서 육십 퍼센트로 가장 높게 보고 있는 겁니다.
알겠습니다. 정치적, 군사적 기반이 그렇게 취약하다면 금융시장은 왜 그렇게 성급하게 반응한 걸까요? 당장 우리 경제에 미칠 영향, 특히 유가 문제부터 짚어보죠. 휴전 기대감만으로도 국제 유가가 배럴당 오십 달러 선까지 안정될 수 있다는 전망이 나오는데요. 에너지 수입 의존도가 절대적인 우리 경제에는 정말 가뭄의 단비 같은 소식 아닙니까?
맞습니다. 유가 하락은 단기적으로 우리 경제에 분명한 호재입니다. 이른바 전진 프리미엄이 사라지면서 에너지 수입 부담이 줄고 이건 경상수지 개선으로 이어질 겁니다. 당장 국민들이 체감하는 난방비나 전기요금 인상 압박도 크게 줄어들겠죠.
물가가 안정되면 한국은행의 통화정책 운용에도 여유가 생기겠군요.
그렇죠. 금리 정책을 운영하는 데 숨통이 트일 것이고 이건 이천이십육 일 점 팔 퍼센트 성장률 목표 달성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겁니다. 여기까지가 유가 하락의 밝은 면입니다.
하지만 거기서 끝이 아닐 것 같습니다. 유가 하락에 어두운 면도 있다는 말씀이시죠?
그렇습니다. 유가 하락은 우리에게 양날의 검입니다. 배럴당 오십 달러 수준의 저유가는 사우디아라비아나 유에이이 같은 중동 산유국들의 재정을 심각하게 압박하게 됩니다.
아, 재정이 악화되면 그들이 추진하던 초대형 국책 사업들은 어떻게 됩니까?
바로 축소되거나 지연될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우리 건설사들이 사활을 걸고 있는 사우디의 네옴시티 프로젝트 같은 것들이 직접적인 타격을 입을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주유소에서 기름값이 싸졌다고 좋아하지만 그 이면에서는 우리 건설사들의 해외 수주가 급감하는 상황이 벌어질 수 있습니다.
에너지 가격 안정이라는 단기적 이익이 중장기적인 수출 동력 상실로 이어질 수 있다는 경고로 들립니다. 러시아 시장 문제도 있습니다. 제재가 풀리면 현대차나 삼성전자 같은 우리 기업들이 러시아 시장에 다시 진출할 기회가 열리는 것 아닌가요?
이 마음만 먹으면 대러시아 제재를 풀 수 있다고 생각하시지만 현실은 다릅니다. 미 의회는 이미 레포법이라는 강력한 족쇄를 채워뒀거든요.
레포법이요?
네, 핵심은 동결된 러시아 자산을 우크라이나 재건 비용으로 쓸 수 있게 하는 건데 사실상 대통령이 의회 동의 없이 독단적으로 제재를 해제하지 못하도록 막는 장치입니다. 여기에 secondary boycott이라는 위험도 남아 있습니다.
Secondary boycott이라면 러시아와 거래하는 제삼국의 기업까지 미국이 제재하는 것을 말씀하시는 거죠?
정확합니다. 만약 우리 기업이 성급하게 러시아 시장에 복귀했다가 이 secondary boycott의 대상이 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러시아 시장에서 얻는 이익보다 미국 및 국제금융망에서 차단되는 손실이 비교할 수 없이 클 겁니다.
따라서 현대차가 러시아 공장을 되사는 buyback 옵션을 행사하거나 삼성전자가 공식적으로 사업을 재개하는 것은 현재로서는 엄청난 위험을 감수해야 하는 일입니다.
당분간은 전략적 인내 외에 다른 선택지가 없군요.
그렇습니다.
우크라이나 재건 시장은 어떻습니까? 천백조 원이라는 천문학적인 규모인데 제이의 마셜 플랜이라는 말까지 나옵니다. 특히 원전이나 아이티 인프라 복구 사업은 우리 기업들이 강점을 가진 분야인데요.
아, 기회가 있는 것은 분명하지만 그 과실을 우리가 따먹기는 매우 어려운 구조입니다. 재건 사업의 자금줄을 누가 쥐고 있는지를 봐야 합니다. 재원의 상당 부분은 유럽연합, 즉 이유에서 나올 겁니다.
그렇다면 당연히
그렇죠. 이유는 그 돈이 역내 기업들에게 돌아가도록 사업 참여 자격을 이유 회원국으로 제한하거나 최소한 이유 기업과의 컨소시엄을 의무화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소위 이유 클럽의 텃세가 작용하는 겁니다. 한국 기업이 단독으로 대규모 사업을 수주하는 것은 현실적으로 불가능에 가깝다고 봐야 합니다.
경제 분야 역시 기회보다는 함정이 더 많아 보입니다. 그렇다면 가장 중요한 한반도 안보 문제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전쟁이 끝나면 러시아의 북한에 대한 전략적 가치가 떨어질 거라는 기대가 있습니다. 무기가 급했던 러시아가 이제는 경제 재건을 위해 북한의 포탄 대신 한국의 자본과 기술을 원하게 될 것이다. 이건 자연스럽게 북한을 고립시키는 이른바 토사구팽 시나리오로 이어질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 토사구팽 시나리오는 음, 우리가 가장 바라는 희망사항일 뿐 러시아의 전략적 계산과는 거리가 멉니다. 러시아가 서방과의 관계를 완전히 정상화하기 전까지 북한은 미국과 서방을 아시아에서 견제할 수 있는 매우 유용한 전략적 자산입니다.
쉽게 버릴 수 있는 카드가 아니라는 거군요.
그렇습니다. 러시아 입장에서는 이 카드를 버릴 이유가 전혀 없는 거죠. 오히려 서방과의 긴장이 지속되는 한 북한의 가치는 계속 유지될 겁니다.
그렇다면 북러 군사협력은 앞으로도 계속된다고 봐야 하는군요.
그렇습니다. 그리고 더 심각한 문제는 이미 끝난 거래의 대가입니다. 북한은 지난 이 년여간 러시아의 포탄, 미사일 등 육천칠백 컨테이너 분량의 무기를 제공하고 심지어 병력까지 파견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 대가로 북한이 무엇을 받았을지 그게 우리 안보의 핵심 변수겠네요.
바로 그 점입니다. 현금보다는 기술, 특히 잠수함 관련 기술이나 위성, 아이씨비엠 정밀 유도 기술 같은 민감한 군사 기술을 이전받았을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북한의 군사기술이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되었을 수 있다.
그렇습니다. 우크라이나에서 실전 경험까지 쌓은 북한군은 이제 과거의 북한군이 아닙니다. 러시아의 첨단 기술과 실전 데이터가 결합된 북한의 군사적 위협은 더 이상 가정이 아니라 우리에게 닥친 직접적이고 현실적인 위협입니다. 이것이 이번 휴전 협상이 우리 안보에 미치는 가장 어두운 그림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방위산업 문제도 짚어보겠습니다. 우크라이나 전쟁은 K방산의 전례 없는 특수였는데 휴전은 이 특수의 끝을 의미합니다. 소위 피크아웃, 즉 정점을 찍고 내려올 일만 남았다는 우려가 현실화되는 것 아닙니까?
정확합니다. 방산 피크아웃 우려는 이미 현실화되고 있습니다. 특히 우리 방산 수출의 사십육 퍼센트라는 비정상적으로 높은 비중을 차지했던 폴란드에 대한 과도한 의존이 부메랑으로 돌아오고 있습니다.
폴란드 측에서 더 많은 요구를 하고 있다는 거죠.
네. 폴란드는 이제 케이 투 전차나 에프에이 오십 전투기 추가 계약에서 더 많은 기술 이전과 현지 생산을 요구하는 이른바 폴란드화를 전면에 내세우고 있습니다. 우리 입장에서는 수익성이 악화되고 핵심 기술이 유출될 위험이 커지는 겁니다. 최악의 경우 이천이십육 년 신규 방산 수주액이 올해 대비 사십 퍼센트 이상 급감할 수 있다는 비관적인 전망까지 나옵니다. 전쟁 특수가 사라진 K방산은 이제 엠알오, 즉 수출입 무기들의 유지 보수 정비 사업이나 미국 본토 시장 공략 같은 새로운 활로를 개척해야 하는 어려운 과제에 직면했습니다.
종합해보면 마라라고 회담은 평화의 서막이라기보다는 새로운 갈등과 경쟁의 시작을 알리는 신호탄으로 해석해야겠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말한 구십오 퍼센트는 일종의 협상 기술이었을 뿐 풀리지 않은 오 퍼센트의 난제들이 우리 경제와 안보의 기회와 위협의 문을 동시에 열어주고 있는 형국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지금 세 가지의 복합적인 과제에 동시에 직면했습니다. 첫째, 유가 안정과 해외 건설 수주 악화라는 상충된 변수를 관리해야 하는 경제 문제. 둘째, 전쟁 특수 이후 체질 개선에 나서야 하는 방위산업의 장기 전략 문제. 그리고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러시아의 기술을 수혈받아 한층 더 위협적으로 변한 북한에 어떻게 대응할 것인가 하는 안보 문제입니다. 이천이십육 년은 그 어느 때보다 극심한 불확실성의 해가 될 것입니다.
결국 자극적인 헤드라인 너머의 복잡한 현실을 냉철하게 직시하고 최악의 시나리오까지 대비하는 자에게만 기회가 올 것이라는 말씀으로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여기서 마지막으로 우리가 주목해야 할 점은 이것입니다. 트럼프 행정부가 우크라이나의 평화를 중재하는 과정에서 러시아와의 협력으로 더욱 고도화된 북한의 핵과 미사일 문제를 과연 어떻게 다룰 것인가? 유럽의 평화와 한반도의 안정을 맞바꾸는 거래가 이루어지지 않도록 새로 출범한 이재명 정부의 정교한 외교력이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해진 시점입니다. 지금까지 경제해부였습니다. 감사합니다.